각 요소들의 정의를 자세히 써놨습니다. 잘 보시죠. 우리 옛날에 일 장에서는 자산하면 뭐라고 했어요? 그냥 내 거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하지만 자산의 정의를 우리가 회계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산은 과거 사건의 결과 기업이 통제하고 있고 미래 경제적 효익이 기업에 유입될 것으로 기대되는 자원이다. 이게 자산의 정의예요. 자산은 과거 사건의 결과 기업이 통제하고 있고 미래 경제적 효익이 기업에 유입될 것으로 기대되는 자원이요. 그럼 하나씩 좀 뜯어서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로 이 과거 사건의 결과라고 나와 있어요. 과거 사건의 결과. 이 과거 사건의 결과가 뭐냐면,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저 어렸을 때 아버지가 이제 평범하게 사실 때 아주 비싼 고급차가 지나가면 제가 어렸을 때였는데 저희 아버지가 그랬다고요. 윤돈아, 저희 아빠 차가 지나간다. 봐라 이런다고요. 그럼 제가 그랬어요. 아빠, 저게 어떻게 아빠 차야? 아빠 차는 엑셀이잖아. 옛날 엑셀이라는 차가 있었거든요. 엑셀이잖아 그랬다고요. 그럼 저희 아버지가 화를 버럭 내시면서 야, 아버지가 내가 곧 살 거니까 내 차나 마찬가지야. 그냥 아빠 차라고 해. 이랬다고요. 그럼 제가 지금 회계사인데 과거로 돌아가서 그 시절로 만약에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서 저희 아버지가 내가 곧 살 거니까 내 거라고 해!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아빠, 자산의 정의 첫 번째가 과거 사건의 결과여야 해. 아빠가 과거에 이미 사건의 결과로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것만 자산이 되지 미래에 내가 구입할 예정이라면 그건 자산의 정의에 충족되지 않아. 이렇게 얘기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첫 번째, 과거 사건의 결과는요, 과거에 이미 발생했어야 되고요. 미래에 예상되는 사건들은 절대로 자산의 정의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해하실 수 있겠죠? 좋아요. 여기까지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중요하냐면 기업이 통제하고 있어야 돼요. 제가 예전에 제 고등학교 때 핸드폰 얘기했었죠. 그때 당시 제 고등학교 기숙사에 한 방에 열 명이 살았는데 핸드폰 누구만 갖고 있었어요? 저만 갖고 있었다고요. 저만 갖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핸드폰이 많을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친구들이 공중전화 안 쓰고 어느 순간 제 핸드폰에 전화가 오면 자기들이 받아갖고 통화하고 막 이랬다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야! 이게 내 거지 니네 거야 라고 얘기했더니 친구가 뭐라고 그랬어요? 야, 너는 아직도 그 핸드폰이 네 거라고 생각해? 우리가 다 같이 쓰잖아. 이런 얘기를 했다고 했던 예 기억나시죠? 저번에 얘기했었는데 이 자산으로 정의하려면 과거에 이미 발생한 일이기도 하여야 되지만 뭐 나만 쓸 수 있어야 된다고. 나만. 나만 쓸 수 있어야 자산이 되지 제삼자, 다른 사람들도 모두가 사용할 수 있다면 그건 자산이 될 수 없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통제라고 했는데 나만 쓸 수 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 주의할 게 여기서 통제하는 건 이런 게 있어요. 법적인 권리가 있어서 야, 내가 이 자동차는 내가 자동차 등록했어. 그러니까 이 자동차 내 거야. 나만 쓸 수 있어. 이런 법적인 권리가 있는 것도 있지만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지금 식당을 어, 우리가 지금 제약회사라는데 아직 특허로 신청하진 않았어. 특허를 신청하진 않았지만 이 약을 만드는 기술을 우리만 알고 있고요. 다른 제약회사는 요 약을 만들 기술력이 없어요. 그럼 이거 어때요? 법적으로 보호받는 권리는 아니지만 나만 갖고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나만 사용할 수 있다고요. 즉 나만 통제가 가능하다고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우리 이 통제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첫 번째로 주의하실 게 통제는 나만 사용할 수 있는 걸 얘기하는데 요거는 법적인 권리에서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 나중에 여러분 중국 회계 가시면 어, 자산의 정의를 얘기할 때 통제는 법적 권리가 필수적인 요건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틀린 얘기가 됩니다. 따라올 수 있겠죠? 제약회사 같은 경우에 특허를 신청하지 않아도 여전히 나만 사용할, 나만 이 기술력을 갖고 있다면 내가 통제하고 있는 걸로 본다고요. 어렵지 않죠? 세 번째로 미래 경제적 효익이 기업에 유입될 것으로 기대되는 자원이 나와 있는데 이 많은 학생들이 회계를 공부하면서 이런 거 물어볼 때가 있어요. 선생님, 미래 경제적 효익이 뭡니까? 물어보시는데 미래 경제적 효익은요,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미래에 현금이 기업에 유입되도록 기여하게 될 잠재력을 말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입이라는 건 미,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미래에 기업에 현금이 유입될 수 있는 잠재력을 말한다고요. 이게 미래 경제적 효익이에요. 이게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입입니다. 아주 쉽게 뭐 미래에 우리 회사에 돈이 들어올 잠재력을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입이라고 한다고요. 어렵지 않죠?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자원이 되려면 과거 사건의 결과이고 통제할 수 있어야 되고요. 미래 경제적 효익이 기업에 유입되어야만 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여러분 쓰레기는 왜 자산이 아니에요? 쓰레기. 우리 집, 우리 집 앞에 있는 내가 버린 쓰레기. 요거 왜 자산 아니에요? 과거 사건의 결과잖아요. 내가 과거에 쓰레기를 만들었잖아요. 통제. 우리 쓰레기는 나만 갖고 있죠. 남들은 뭐 관심도 없어요. 근데 쓰레기는 왜 자산이 되지 않아요? 쓰레기 갖고 있다고 미래에 나한테 돈 들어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산이 되려면 과거 사건의 결과 통제도 중요하지만 모두 있어야 돼요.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입, 즉 돈이 나한테 들어올 수 있어야 된다고요. 오케이, 여기까지요. 그래서 우리 여기까지 해서 자산의 정의 봤습니다. 자, 그럼 교재에 바로 줄 그으면서 한번 가볼게요. 이백십 페이지 자산의 파란 박스는 당연히 체크하셔야 되고, 바로 밑에 보시면 미래 경제적 효익이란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미래에 현금이 기업에 유입되도록 기여하게 될 잠재력을 의미한다. 줄 치시고요. 이백십일 페이지 보시면 두 번째 문단에 자산으로 정의되기 위해서는 과거에 이미 사건이 발생하였어야 한다. 그래서 따라서 미래에 어떤 사건이 발생하여 현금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된다 하더라도 이를 자산으로 인식할 수 없다. 체크하셨고요. 세 번째 문단도 볼게요. 자산은 반드시 물리적 형태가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오늘 예를 들어서 무형자산 같은 경우 뒤에서 배우겠지만 소프트웨어, 기술력 이런 건 형체가 없잖아요. 라이센스, 영화 만약에 판권 이런 것들은 형체가 없지만 자산으로 볼 수 있다고요. 뒤에서 무형자산에서 아주 자세히 배울 겁니다. 그래서 자산이라고 하면 반드시 물리적 실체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좋아요. 여기까지 얘기했습니다. 거기다 제가 여러분이라면 무형자산이라고 쓸 것 같은데 나와 있죠? 바로 밑에 보시고요. 어, 네 번째 문단이요. 경제적 효익에 대한 통제력은 일반적으로 법률적 권리에서 나오지만 법률적 권리가 없더라도 자산의 정의를 충족할 수 있다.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고요. 좋아요. 다만 좀 고급지게 말을 좀 써볼까요? 좀 전에 읽은 거에 줄친 거에 이렇게 쓰시죠. 법률적 권리는 통제의 필수 요건이 아니다. 요 정도는 좀 써놓을게요. 법률적 권리는 통제의 필수 조건, 필수 요건은 아니다. 이렇게 좀 써놓을게요. 좋아요. 자, 여기까지 봤고요. 이제 부채 보겠습니다. 부채요. 자, 부채를 보시면 부채의 정의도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재무제표 요소의 정의 배우고 있어요. 보시면 부채란 과거 사건에 의하여 발생하였으며 경제적 효익을 갖는 자원이 기업으로부터 유출됨으로써 이행될 것으로 기대되는 현재의 의무를 말한다. 야, 말이 엄청 길죠. 별거 아니에요. 과거에 일어난 일이어야 해요. 이, 충, 이 부채도요. 미래에 일어날 일은 우리가 부채의 정의에 충족하지 않아요. 과거의 원인이 있어서 내가 지금 뭔가를 부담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과거 사건의 결과여야 되고요. 경제적 효익을 갖는 자원이 기업으로부터 유출돼야 돼. 돈이 나가든지 내가 갖고 있는 땅이 나가든지 기계장치가 나가든지 경제적 효익을 갖는 자원이 기업 외부로 나가줘야 된다고요. 과거 사건의 결과. 어렵지 않죠? 이행될 것으로 기대되는 현재의 의무요. 현재 내가 이 자원이 우리 회사 밖으로 유출될 거라는 의무를 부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과거 사건의 결과 경제적 효익을 갖는 자원이 유출되는 현재 의무여야지만 부채가 될 수 있다고요. 그럼 대표적인 거 하나 볼까요? 우리 부채 첫 번째, 차입금이요. 차입금. 내가 은행에서 돈을 대출받아 왔습니다. 은행에서 과거에 돈을 대출받았다는 과거 사건이 발생했죠. 은행에서 돈을 대출받았기 때문에 나중에 현금으로 갚아줄 거, 갚아줘야 될 거라고요. 경제적 효익을 갖는 자원이, 돈이 기업으로부터 유출돼야 되겠죠. 그리고 요거를 이행함으로써 기대되는 현재 의무. 은행에서 대출받았으니까 지금 돈 갚아야 될 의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차입금은 부채의 정의를 충족한다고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아시는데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이런 거.
자, 여러분, 저희 해커스 만약에 영원 패스 같은 걸 한다고 할게요. 영원 패스. 영원 패스가 뭐죠? 합격하면 여러분이 냈던 수강료를 돌려드리는 거 아니겠어요? 어렵지 않죠? 합격하면 여러분이 이미 지출했던 수강료를 저희 해커스에서 만약에 돌려드리는 영원 패스를 했다고 할게요. 그럼 저희 해커스 같은 경우에는 요거 부채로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 이 영원 패스를 우리가 해커스가 팔게 되면 만약에 천 명한테 팔게 되면 이 중에서 한 몇백 명은 다시 저희가 합격하시니까 돌려줘야 된다고요. 그럼 이 돌려줘야 되는 이 돈들을 부채의 정의를 충족하는 걸로 볼까요? 충족 안 하는 걸로 볼까요? 보세요. 과거 사건의 결과 영원 패스 팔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합격하시면 돈을 돌려줘야 되니까 돈을 유, 자원이 유출돼요. 그렇죠? 근데 기대되는 현재의 의무가 있는데 의무가 있는 걸까요? 의미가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이 저 합격해서 돌려주세요 그랬더니 저희 직원분들이 아이고 그걸 믿었어요? 뻥이에요 이러고 안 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이럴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이 부채의 정의를 얘기할 때 현재의 의무를 좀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현재의 의무는요, 법적인 강제력, 즉 법적인 의무와 의제 의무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현재 의무가 있는 걸로 봅니다. 법적 의무는 너무 간단하죠. 계약서를 쓰거나 응? 법적인 효력을 발휘하는 계약서에 도장을 찍게 되면 법적인 의무가 생기는 걸 거라고요. 우리 은행에서 대출받을 때도 사인하고 도장 찍잖아요. 요 행위 자체가 법적인 의무가 생긴다고요. 근데 저희 해커스가 영원 패스 팔았을 때 수강생 한 분 한 분한테 사인, 자, 사인하시죠? 영원 패스. 도장 안 찍었잖아요. 그럼 우리는 의무가 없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뭐 때문에? 의제 의무 때문에 그렇거든요. 의제 의무. 여러분 아셔야 될 게 기업들이 부채로 계상할 때 반드시 법적인 강제력이 없다 하더라도 의제 의무가 성립하면 부채의 정의를 충족하는 걸로 봅니다. 그럼 의제 의무가 뭐냐면요. 넘겨보시면 의제 의무란 기업이 상대방에게 책임을 이행할 것이라는 것을 정당한 기대를 가지게 됨으로써 발생하는 의무를 말한다 나와 있는데 의제 의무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의제 의무는요, 두 가지가 만족돼야 돼요. 내가 공표해야 돼요. 혹은 표명해야 돼요. 똑같은 말이죠. 그리고요, 상대방이 정당한 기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의제 의무가 성립되는 걸로 봐요. 여러분, 말이 어렵기 때문에 어려운 거지, 용어가 어렵기 때문에 어려운 거지, 내용은 간단해요. 자, 보세요. 저희 해커스가 영원 패스 팔았어요. 저희 보시면 홈페이지에 영원 패스 이거 합격하시면 환불해드리고 지금도 많은 분들이 합격하셔서 환불해서 받아간 수강료를 영원으로 돌려받으십니다 라는 광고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공표를 했다고요.
언제까지 뭐 조건 만족하시고 합격하시면 수강료 돌려드려요. 공표했죠. 그리고 수강생 여러분들은 보시고 아, 여태까지 합격해서 돌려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고 진짜로 얘네들이 돌려준다니까 나도 합격하면 조건만 만족하면 돌려주겠지? 정당한 기대를 한다고요. 요 경우에는 법적인 의무나 법적인 계약이 없더라도 법적인 강제력이 없더라도 의제 의무가 성립하는 걸로 봐서 부채의 정의를 충족하는 걸로 봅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 의제 의무는 어렵지 않아요. 공표를 하고요. 상대방이 정당한 기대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만약에 우리 현대자동차가 자동차를 사시면 십 년 동안 무상으로 에이에스 해주기로 했대요. 그럼 이 자동차를 사면 십 년 동안 무상으로 에이에스 해주기로 한 게 부채의 정의를 충족할까요? 안 할까요? 자, 따져볼게요. 과거 사건에 의해서 발생했으며 차를 팔고 십 년 동안 무상으로 에이에스 해주기로 했으니까 과거 사건이 발생했죠. 경제적 효익을 갖는 자원이 기업으로부터 유출됨으로써 무상으로 십 년 동안 자동차를 에이에스 해주면 그 수리비가 든다고요. 그러면 현대자동차로부터 자원이 유출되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기대되는 현재 의무. 무상으로 에이에스 해준다고 십 년 동안 광고만 했지 계약서 고객들이랑 사인한 거 아니라고요. 법적인 강제력이 있는 거 아니라고요. 하지만 현재 어때요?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엔 광고를 해서 십 년 동안 무상으로 에이에스 해주기로 공표했다면 소비자가 또 아, 이 십 년 동안은 무상으로 에이에스 해주는구나 기대를 한다면 의제 의무가 성립하기 때문에 현재 의무가 있는 것으로 봐서 요 십 년 동안 무상으로 에이에스 해주는 행위는 부채의 정의를 충족하는 걸로 본다고요. 이해하실 수 있겠죠? 좋아요. 여기까지 얘기했습니다.